월성 일 호기가 정상적으로 계속 운영되었다면 일 년에 이천팔백구십이억 원씩, 삼 년이면 팔천육백칠십육억 원에 가까운 이익이 나는 것으로 계-, 계산되는데, 이를 합하면 총 일조 사천삼백삼십팔억 원이라는 국민의 혈세가 정권의 탈원전 정책이라는 말 한마디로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어제 국정감사 내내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에 대한 질의를 했음에도 이제는 변명할 여력조차 없는지 포기한 산업부 장관과 한수원 사장은 에너지 백년 대계를 지키지 못한 도의적 책임은 물론이고 일조 사천삼백삼십팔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국민 세금을 날려버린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의 동의도 없이 경제성과 안전성이 확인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을 산업부가 산하기관인 한수원에 네 차례 공문까지 보내면서 비용 보존을 약속해놓고도 어찌 산업부의 개입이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청와대와 정부 그리고 민주당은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의 조작 의혹을 밝히려는 감사원을 흔들고 압박하면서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한 인격 모독성 비난도 일삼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감사원의 독립성 확보를 위해 감사원 압, 압박을 중지하고 헌법을 준수할 책임을 이제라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